그 소식 들었어?
나경원 의원 간사 선임건이 안건으로 올라온 것에 대해서 대단한 모욕감과 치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화가 나서 열불이 나서 아마 점심밥도 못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국회 법사위원회 간사로 추천이 됩니까? 나경원 의원 어제 징역 이 년 구형 받았는데요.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더 큰 것은 법정에 들어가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정당한 정치행위였다? 일말의 반성이 없어요. 제가 주변의 법조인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일반 시민 같으면 검찰이 몇 년 구형하겠는가? 최소 오 년 이상 구형한다고 합니다. 나경원이기 때문에 검찰이 이를 봐주고 이 년 구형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이 법사위원회 간사가 됩니까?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청탁했지요. 사법청탁. 일반 시민들이 전화라도 할 수 있습니까? 국회의원이라는 특권을 활용해서 사법 거래를 하려고 시도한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 전체적으로 반성이 없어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무슨 손현보 목사 교회 가서 손현보 목사에 대한 것이 종교 탄압이라고요? 범죄자를 구속해서 수사하는 게 왜 종교 탄압입니까? 국민의힘은 지금 법 위에, 헌법 위에 서려고 한 겁니다. 실제로 시도하지 않았습니까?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이 되고 있다고요? 누가 나치당입니까? 누가? 검찰과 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유린하려고 하고 헬기를 앉히고 특수부대를 국회 안으로 밀어넣으려고 한 게 나치당이지 누가 히틀러입니까? 본인들이 히틀러당이에요. 본인들이. 근데 어디서 나치니 히틀러니 이런 얘기를 감히 할 수 있습니까? 본인들이 그런 의지가 있다면 당일날 내란 계엄이 터지는 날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거리로 뛰어나오고 국회를 방어하고 목숨 걸고 성명을 내야죠. 다 몸살이고 접신물에 코를 쳐박고 죽어도 모자랄 사람들이 사직서도 안 내고 있어요. 국민들은 그런 재판부를 못 믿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재판부가 내란에 대한 공정한 재판을 할 것이라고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 반성이 없는 국민의힘이 지금 내란을 동조하거나 옹호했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을 간사로 내세우니까 국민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무슨 민주당이 나치당입니까? 본인들이 나치당이지. 반성하세요. 당장 모두 사퇴하는 게 맞아요. 다시는 이런 인간이 국민을 대의한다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간사까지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격이 없어요. 누가 야예요? 누가? 당신이 이리 오세요. 누구한테 와라 가라 해?